자, 이제 360번에 있는 A를 봅시다. A를 보면 당연히 one evening 컴마 돼 있지. 요거 딱 잘라놓고 이거 버려. 그 다음 by가 붙었네. ing 능동이네. Ed 수동이네. 그러면 게임 끝났네. 전치사 다음 목적어는 목적 안 되니까 능동은 x. 맞지? 그럼 이렇게 돼야 될까요? 그리고 우리가 보통 맛있는 식사, 고기, 이 음식에 감동을 받은 내 아내가 이렇게 될까요? 그 다음 B를 보면 야, 이거 중요하다. Must는 실현된 거야. 했으면 틀림없다. Should는 했어야만 했는데 이거 실현 안 된 거야. 그리고 완료형 쓰고 있지. 완료형은 분명히 선생님이 과거에 일어난 사건은 완료형이야. 그 다음에 look 뒤에는 ed를 붙여서 pp 쓸 수 있죠. 그러면 당황하게 됐음에 틀림이 없다. 당황하게 되어져야 한다. 답변은 왜냐? 내가 물었기 때문에 이 말이잖아. 물었기 때문에 당황했음에 틀림이 없다지. 물었으니까 당황할 거 아니야, 질문에. 그래서 요 뒤에가 힌트가 되어서 must가 정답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ask에 대한 얘기죠. Ask가 간접 목적어하고, 자, 안 봐라. Ask가 간접 목적어하고 직접 목적어를 쓸 때, 이때는 보통 이게 if나 whether와 같은 것을 씁니다. 그러니까 뭐뭐인지 아닌지를 물어보다라는 구조가 돼. 됐지? 그런데 그냥 ask가 그냥 that절을 써. 대체 그때는 이때 이 ask는 요구하다야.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냐면 주어 다음에 should, 아까 우리가 보통 주장, 요구, 명령, 제한 나타낼 때 should 쓴다 그랬지? 이때 이 should가 들어와야 돼. 이 ask 때문에. 그럼 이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접속사 쓰고 주어 동사의 삼형식이잖아. 근데 요거를 그대로 오형식으로 바꿔본다. Ask. 자, 여기 목적이 주어 있죠, 그지? 이게 목적으로 옵니다. 그 다음 여기서 should 다음 동사 있지? 요게 뭐로 온다? to 부정사로 오죠. 이렇게. 목적격 보어가 되겠지? 그러니까 누구누구에게, 즉 A에게 B 할 것을 요구하다. 그래서 3형식으로 쓸 거냐 5형식으로 쓸 거냐에 따라서 구조가 달라져. 근데 ask가 4형식이 될 때 요때 여러분 잘 봐야 돼. 누구누구에게 뭐뭐인지 아닌지를 물어보다야. 그러면 지금 여기는 that을 쓰면 안 된다는 뜻이야.
여기 me라고 하는 간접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나에게 요 if를 써서 내가, 그지? 다시 너와 결혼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물어봤다. 이렇게 되는 거거든. 무슨 말이 되나? 자, 요 2번이 답이 되고요. 요거 별표 2개. 자, ask는 완전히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놔야 됩니다. 그 다음 361번. 예, 지금 361번 같은 경우에 보면 이 hardly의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. 나는 hardly, 거의 시간을 갖지 못했다. TV를 볼 시간. 긍정이야, 부정이야? 부정이죠, 그지? 거의 TV를 갖지 못했다. 왜냐하면은 내가 자, TV를 볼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바빠서, 맞지? 근데 뭐 한다고? be busy ing제. 우리가 too to 구문을 썼다. 자, 너무너무 바빠서 too를 쓰면 이때 too는 이거 부정이야. 그지? 그래서 너무너무 바빠서 못했다고. 거꾸로 be busy 다음에 동명사를 쓰면 오히려 뭐 뭐 뭐 하는데 너무너무 바빴다. 이건 오히려 긍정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너희들한테 묻는 게 만약에 이렇게 되면 이거는 내가 공부를 못했다라는 부정이 되고 요래 되면 이거는 공부를 했다라는 긍정이 되는 거야. 그럼 봐라. 내가 주일 내내 공부를 한다고 너무 바빴기 때문에 볼 시간이 없었던 거 아이가? 맞지? 봐봐라. 여기 지금 TV 볼 시간이 없다 했으니까 이건 분명히 공부한다고 바빴기 때문에 TV 볼 시간 없는 거 아니야. 그래서 ing가 오는 게 맞고, 그 다음 이제 B 같은 경우에는 내 생각에 watching TV 할 때 이 watching이 이게 주어란 말이야. TV 보는 것은 자, kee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from 다음에 ing를 쓰면 이 ing도 역시 실현이 안 된 걸 얘기하죠. 그래서 자, 내가 feel down이야. 기분이 나빠지는 것으로부터 막는다. 뭐 보는 게? TV 보는 게 맞나? 우울해지는 것으로부터 막는다. 우울하지 않다는 말이겠죠. 그지? 그래서 정답은 5번이 정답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362번은 자, 여기서 적절하지 않는 건 역시 우리가 아까 전에 배웠던 stop하고 똑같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 요겁니다. 4번 앞에 보면 나는 join, 합류했다. 하나의 동물 보호단체, 맞죠? 자, 동물을 보호한다라는 얘가 힌트라. 동물을 보호한다. 그래서 나는 stop, 멈추었다.
근데 이 to buy는 아까 전에 분명히 쌤 stop 뒤에 to는 실현 안 된 걸 갖고 한다라고 했지? 그럼 바로 가죽 신발이나 다른 동물 제품을 사기 위해서 멈추는 것. 이건 앞으로 살 거란 말이잖아. 그지? 근데 동물 보호단체에 내가 갔다는 이유는 지금까지 내가 이 제품을 뭐 해왔단 말이고? 사왔다라는 거겠죠. 됐지? 사왔던 것을 그만두는 거잖아. 그래서 선생님, ing는 오히려 실현된 거고 to는 실현 안 된 거기 때문에 이미 이 사람은 동물 제품과 가죽 신발을 사고 있었다는 말이겠지. 그걸 그만두는 거야. 그 이유는 동물 보호단체에 내가 가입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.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됩니다. 나머지는 틀린 거 없습니다.